Guess, at least in Zagoravia.
It says here, King Boromir fell to a conspiracy of envious nobles and was poisoned. This happened in an old chapel.
보라색 이거 뭐야?
It should be somewhere in the Onion Quarter, the poorest part of the city these days.
집안을 깽판 쳐놨네. 찾기? 오케이, 찾기고. 박스. 오, 기사. 찾기고. 지도를 이용해 묘지로. 아, 정리하고 오시면. 나도 한번 봐야지. 쓰레기 좀 팔아야겠다.
This place is doomed.
빼리빙 빠라밤 빠라밤 빠밤 빠밤. 우와, 8,000원이야? 개비싼 거 주웠네. 딴 망치는 다 팔아도 될 만한 걸 주웠네. 8,000원? 대박 쩔어. 망치 좀 써봐야지 이번엔. 그러면 망치랑 칼로. 빠라바라밤 빠라밤. 아까 이거 나온 거. 잠깐만, 이거 또 뭐 나왔나? 658. 비싼 거 아래다 놔야지. 이게 얼마지? 1800? 우와. 1400, 1500, 2000원? 싼 거 다 팔아야겠다 그냥. 이 아저씨한테 팔아도 되겠지? 1000 밑에 다 팔아야지. 1000 밑에 돈. 흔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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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한. 요렇게만 들고 있고. 상자를 열라고요? 나 뭐 들고 있었네? 뭐 나오지? 호잇! 공예사? 고개사? 고개사가 뭐지? 이게 아까 대박인 것 같은데 이게. 소모품 쿨 15 감소야? 아, 소모품 쿨이었어? 적을 죽일 시 부정적 효과 제거. 괜히 저거 먹었나? 회피할 때 방어력 100 증가. 와! 야, 일자리가 꿀이 많구나, 은근히.
이런 거 좀 좋은 거 갖다 박으면 되겠네. 이런 거 괜찮은 거 같은데? <clears throat> 상자 3개로 연성해서 높은 등급 만들 수 있고 흰색은 굳이 안 써도 되는 수준이라고요? 그런 거 같아요. 보니까 이거 넣어야지. 일단 이렇게 넣어야겠. 이거 버려. 일단 이렇게 하자. 아드찡 찡찡 아드찡 아드찡 찡찡찡찡 아드. 아, 재밌네 이거. 은근히 재밌네 은근히. 카드마다 보니까 저게 정해져 있어요. 이 뭐지? 슬롯 차지하는 거 대비로 해서 333331, 이건 144, 441. 근데 당연히 수치가 높은 게 좋은 것 같긴 한데, 아, 이거 무조건 넘어가네. 숫자가 높으면 좋기야 하겠지만 낮은데도 좋은 건 비싼 것 같아요. 빠라밤. 오니온지구? 어디야? 가자. 아, 좋네. 망치. 아, 걔 비싼 망치 좋다. 꿀이다, 꿀. 여기 이상한 애들 있어. 아파요! 쟤네 총으로 쏴 죽여야 되나? 진로가 따로 있나? 아, 진로가 이쪽에 따로 있구나. 아, 면역이야. 말도 안 돼. 왜 치타. 아, 치타 좋다. 빡쭈. 와, 돈대 길이길이.
네, 이게 멀티라서 그런 건지 뭔진 몰라도 한 번씩 음악이 끊기네, 계속.
It may be raining down over here, but up here in heaven, the sun shines all over the place.
나가셨다. 케이리님.
Oh, don't worry, I'm not your god.
어서 들어와.
I am what God wants to become.
온라인. 친구. 접속이 끊겼네? 아예? 통으로? 하고 있다 보면은 들어오시겠지? 꽝, 꽝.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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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와, 이거 오진다, 이거. 레이저네, 레이저. <laughs> 망치 너무 세다. 아야, 아프다. 아, 아프다. 아야, 아까워. 조져버려! 아야, 아파. 아, 아파.
조직의 쓴맛을 보여줘라. 조져버려라. 아이고. 아, 미친 왜 이렇게 많아. 아이, 봐요. 거미 양반들. 아, 미친 거미들아. 아, 걔 또라이 새끼들아. 아, 너무 아이, 또라이, 아이씨, 아이씨. 아, 미친 또라이 새끼들, 이거. 호이자. 위에서 지원. 아, 공중 지원 좋고요. 언덕에서 지원. 아, 쿨 돈다. 빵, 빵, 빵. 아, 망치가 개세다, 진짜. 그 어떤 거랑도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세다, 망치가. 1832. 잠깐 잘 봐야지. 불타는 태양광선을 발사해 지나가는 길에. 이게 지금 있는 건데. 당신 주위에 회복의 기운. 독성검은 안개가 되어. 이거 해야지. 독성. 근데 우리 어디로 가야 하오? 동무들. 동무들 길이 저쪽인데? 응? 샤님 길 알아? 쫓아가면 되겠다. 몰라? 아, 저건가 보다. 게임 다시 키시면 돼요. 아까 튕긴 거는 게임 다시 키면 되더라고요.
You seem fascinated by the Diablo, Victor.
아, 아파.
It disturbs me to watch you like that, always so enthusiastic to enter a new cemetery or crypt. You'll get there, Victor.
플레이 초대.
You'll get there.
이러면 또 돌아지던데 바로. 같이가 아드찡. 아이, 뭐야. 언제 옆으로 둘러붙었어.
어허. 맞아라, 레이저 광선. 아, 아파. KL님 들어오셨다. 아유, 네, 감사합니다. 영혼의 맞다이. 와, 오졌다. 근데 물약 낭비가 너무 심한데? 이게 또 뭐가 있나 보네? 안 보이는데? 나이스. 라라라라라라라라라. 카드를 피읍으로 맞출까요? 그러면? 진짜? 일단 좀 맞춰볼까? 우리 편 열심히 싸우고 있어서 미안하지만 이것도 그냥 피읍으로 한번 찍어볼까? 얘도 피읍으로 가고, 피읍이 뭐가 있었지? 쿨감, 혹사, 치명타 확률 증가. 치명타 확률이나 올려봐야겠다. 진짜 근데 이 정도면 완전 개 트롤이다. 우리 편 열심히 싸우고 있는데. 꽝, 꽝. 얘도 잡아야지. 일로 와, 너. 꽝, 꽝, 꽝. 혼나봐라, 임마. 이 녀석아. 아, 이거 또 이거네.
와, 미친다. 존나 아프다. 와, 암 걸릴 뻔했네. 걔 암 걸릴 뻔했다. 와, 장난 아니다. 맞고 골로 갈 뻔했다 그냥. 아, 그냥 골로 갈 뻔했다. 아이고. 소우요? 소우 아까 엔딩 다 봤어요 오늘. 소우 1탄 엔딩 다 봤어요. 소우는 방종하면은 유튜브에 빠르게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의도치 않게 엄청 빨리 보고, 후속작도 있어요. 후속작은 좀 보고 좀 숨 좀 돌리고 하려고요. 와, 이거 생각보다 재밌네 진짜. 근데 기대 이상의 꿀잼. 뻥. 혼자 해서 미안할 정도입니다. 아, 이건 혼자가 아니라 시청자분이랑 같이 하고 있지. 그래서 맞아. 우후! 근데 약간 애매한 게 이것도 뭐라 그래야 되지? 한글이 아니었으면은 안 했을 것 같은 게임이기는 해, 솔직히. 그죠? 솔직히 한글이니까 해주는 거 있다. 아야, 아파.
불구? 알잖아, 뭐 불구, 어? 불구 얼마나 불쌍한 건데. 뭐야, 4번도 생겼네? 잠깐만, 뭐지 이거? 아, 왜 이렇게 많냐 애들이? 이거 큰일났다.